안녕하세요. 열정의 아이콘 혜경공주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한국감정원에서 발표하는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알아보는 날입니다. 네, 어, 여기 조사한 날짜는 시월 오일 기준이고요. 전국은 매매 가격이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 전세 가격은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네, 여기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전국은 영 점 일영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폭이 축소되었고요. 서울의 경우는 지난주 영 점 영일에서 이번 주도 영 점 영일 퍼센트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의 경우도 지난주 영 점 일삼 퍼센트에서 이번 주 영 점 일영 퍼센트, 수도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난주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영 점 영육 퍼센트로 그 상승폭이 전체적으로 소폭 축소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부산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은 지난주 영 점 일팔 퍼센트에 이어서 그 상승폭이 축소되어서 이번 주는 영 점 일이 퍼센트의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열여섯 개의 자치구가 대부분 상승폭이 축소되었고요. 어, 특히 부산 진구의 경우는 지난주 보합세에 이어서 이번 주 영 점 영삼 퍼센트로 그 상승폭이 소폭 상승했고요. 사하구의 경우는 지난주와 이어서 여전히 영 점 영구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기장군 그리고 중구의 경우는 여전히 마이너스 하락세에서 머물고 있죠. 하지만 기장군의 경우는 지난주에 비하면 하락폭이 축소되긴 했지만 여전히 하락장에 머물고 있습니다. 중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로 하락폭이 축소되긴 했지만 여전히 하락장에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해운대구나 수영구의 경우도 지난주 상승폭이 컸었죠. 하지만 수영구나 해운대의 경우는 다른 지자체에 비하면 그 상승폭이 여전히 높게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과 함께 어, 지난주는 부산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제가 십 순위까지 한번 알아봤죠. 근데 이번 주는 어, 구월 달에서 시월 달까지 거래량이 가장 많은 아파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혜경공주의 똑똑한 부동산에서 부산 지역 거래량이 가장 많은 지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광역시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은 아파트 순위 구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시월달 현재까지 어느 아파트가 가장 많이 거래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아파트들의 특징들을 보면서 어, 부산에는 현재 어떤 아파트들이 인기가 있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순위로 해운대구 중동에 있는 상용 플래티넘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이월 입주 예정이고요. 즉 지금 분양권인 상태라는 거죠. 백오십이 세대에 현재 팔십사 제곱미터가 최고가 구억 구천삼백팔십만 원으로 서른아홉 건이 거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 순위는 부산 진구 개금에 있는 개금 주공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칠월 준공이 됐고요. 어, 그러면 이 아파트의 경우는 재건축을 생각하면서, 어, 이쪽을 뭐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네요. 어, 현재 이천오백사십사 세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열여덟 평대 기준으로 일억 칠천오백만 원, 저, 전세의 경우는 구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어, 서른다섯 건이 구월달 중에 거래가 되었네요. 네, 삼 순위입니다. 사하구 개정에 있는 힐스테이트 사하역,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입주고요. 천삼백십사 세대 서른네 평 기준으로 육억 이천육백구십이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서른다섯 건 거래됐고요. 어, 이 경우 또한 분양권이다. 그죠? 네, 사순위입니다. 동래구 사직동에 있는 사직상용예가이네요. 이천육 년 십이월에 입주한 아파트고요. 이천구백사십칠 세대가 있습니다. 어, 현재 서른두 평 기준으로 오억 칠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지난 한 달 동안 서른네 건의 거래가 있었다고 합니다. 오 순위는 북구 화명동에 있는 롯데카이저네요. 이천십이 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고요. 오천이백삼십구 세대로 현재 삼십사 평 기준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서른세 건이 거래되었다고 합니다. 네, 육 순위입니다. 북구 덕천동에 있는 포레나 덕천 분양권이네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입주하는 아파트입니다. 육백삼십육 세대가 형성되어 있고요. 삼십사 평 기준 육억 천사십이만 원의 최고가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삼십 건으로 거래되었고요. 칠 순위의 경우는 해운대구 재송동에 있는 센텀 삼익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고요.
구백삼십육 세대로 현재 이십삼 평 기준이 이억 오천 정도가 스물아홉 건 거래되었다고 합니다. 센텀 삼억의 경우는 재건축을 바라보는 아파트네요. 팔 순위입니다. 기장군 일관에 있는 비스타 동원 이 차 이천이십 년 십이월 곧 입주할 아파트입니다. 구백십칠 세대로 삼십칠 평 기준이 현재 오억 팔천이백오십팔만 원으로 스물여덟 건이 거래가 된 아파트입니다. 네, 다음 구 순위는 남구 용호동에 있는 오륙도 에스케이 이천팔 년 팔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고요. 삼천 세대로 현재 삼십육 평 최고가 기준이 오억 삼천만 원에 스물일곱 건이 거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십 순위입니다. 해운대구 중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위브 이천십오 년 사월 이천삼백육십구 세대로 삼십삼 평 기준이 칠억 육천만 원으로 스물일곱 건이 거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거래가 많은 아파트 십 순위까지 알아봤는데요. 어, 여기 순위에는 현재 재건축을 바라보는 아파트들, 아니면 입지가 좋은 아파트들, 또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들. 네, 우리가 말하는 입지가 좋은 아파트라고 하는 것은 학군이 좋아야 되고요. 또 지하철이 있는 역세권이어야 되고요. 또 그 아파트 주변 인프라가 좋은 아파트가, 어, 입지가 좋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어, 열 개의 아파트가 모두 뭐 입지나 아니면 또 분양권이나 또 재건축을 바라보는 그런 아파트였습니다. 네, 이렇게 부산의 경우는 현재, 어, 재건축 재개발을 바라보는 뭐 아파트나 지역들, 그리고 분양권, 또 그리고 입지가 좋은 구축들도 이렇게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혜경공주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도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